놀이터 서버나 들어가 봐야지. 맞다, 아무도 없다. 저번 화에 저거 만들었고 이번 화에는 할 게 없네. 나, 따, 따, 따. 그렇고. 씨. 오늘 조용 어디 가셔서 안 되고, 또 이제 또 한 번은 또 어디 가셔서 안 되고. 이거 어떡하나. 아, 여기 왜 꺼져 있어? 됐다. 완벽해. 그래, 그래. 저거나 깨볼까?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용어 맞춰두고 만들어주고 시작해보자. 차차차차차차. 차, 차. 아, 이거 에바다. 갑시다. 타, 타, 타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나 아까 분명 갔는데? 안 해. 짜잔. 그 다음에 또 내가 할게. 이거. 이게 여기서부터 시작한 걸로 기억했는데. 뭐야. 난 안 되나 보다. 아, 그만. 건너가고.